아니, 진짜 저 이거 두 모드를 다 깼거든요. 잼못타 중력 모드? 대빵큰 버전이 있는 거예요. 근데 짜증나서. 아, 진짜. 아니, 원래 가야 되는데 사다리 길이 없어. 봐봐. 아니, 내가 그래서 지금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 순간이동을 써도 안 돼요. 이걸 써도 안 돼. 그냥 막 딴 데로 가기만 하지.
형아, 이거 만들 수 있어? 봐봐. 다시 네모게 하고 이거 스컬크 설치.
잡아봐요. 이거 나온다. 봐봐요. 어, 길이 없어. 순간이동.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한 번에 질 뻔했어. 이렇게 하고. 거기 아니야! 어? 아, 근데 문제는 여기도 안 된단 말씀. 내가 아까 이거 성공했거든요. 여기도 안 된단 말씀. 그래서 이거 세상에 모드를 다 깼는데. 아, 저거, 나 밖에 나가, 진짜. 밝은 방송. A, B, C. 와우. 여러분. 자, 이렇게 바로 한 번에 가가지고, 이렇게.
공부란 게 맛이거든요.
빠!
시간 들여 답을 찾고 밤늦도록 빠져보면서 그 짜릿함을 해봅니다.
어, 잠깐만. 여보세요? 예!
웅진 스마트워치.
Nobody's.
여러분! 오케이.
어떤 날에도, 어떤 길에도, 어떤 스타일에도 편하게, 예쁘게. 노무통.
아씨.
소파를 주문 즉시 받았다면 그건 성급 작품이 아니지. 이것이 1등 소파 브랜드의 퀄리티 정신. 소파는 결국
와, 진짜 안 돼요, 여러분. 와우. 했다! 여러분, 이제 이대로 쭉 깨보겠습니다. 아니! 여기도 원래 이렇게 사다리가 안 타져 있는데 성공했죠? 여기도 사다리 없는데 성공했죠? 여기도 다리 없는데 성공했죠? Oh my god, 저 죽었어요. 아, 멋지게 사요나라 하고 끝냈으면 됐는데. 아, 제가 이거 쓰다가 밖으로 나가졌어. 그래도 이렇게 하면 되죠? 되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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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 이렇게 돼가지고 밖으로 나가 잘 튕겨졌는데. 설마, 설마.
봉투에 500만 원을 이렇게 넣어놨는데 그걸 어떻게 냄새를 금방 맡고 가져갔더라고요. 만났는데 이제 아니다.
아, 여러분. 사기 아닙니까? 아, 솔직히 나 이거 잘 깰 수 있었어. 그 사다리만 있었으면.
또가 뭐니?
안 돼. 팍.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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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니. 와, 진짜 봐봐. 이렇게 하면 또 뚫리는데, 이쪽으로. 나 이게 무슨 브레인만 생기나 봐. 아!
옷 입고 나와서 유산균 먹자.
봐봐. 이럴 땐 또 안, 어씨, 겁나 짜증나.
마지막 이렇게 불행 엔딩으로 끝나나? 씨, 뭐야. 아, 난 또 들어간 줄 알았네. 진짜 이런 거 되게 소용이 없어요.
이게 원래 지난번에 본인 당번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어머님들한테 좀 욕을 많이 먹었나 봐요.
여러분, 제가 머리를 잘 써요. 여러분, 그럼 여기에서 사요나라 하고 끝냈습니다. 사요나라 보쿠 노 베이베 이치나이 키미오 노 치네루 느껴나게로. 저 봐봐, 내가 열심히 한 보람이 있다고. 사요나라 하고 있습니다. 사요나라, 사요나라, 사요나라. 사요나, 사요나라, 사요나라. 지금 한 번도 안 걸렸고요, 현재.
왜?
신기해, 한 번도 안 걸렸습니다. 지금. 여기 피해버리고. 바로 여기서부터 어려워요. 아, 한 번 걸렸다. 두 번 걸렸고. 빨빨빨빨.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끝. 아이, 뭘. 그래, 나랑 싸우게? 잠만, 잠만, 잠만. 내려야지. <laughs> 골렘아, 나랑 붙자.
어, 여기. 저게 남았어.
왜? 저런 경우는
와, 나밖에 없어.
콜라가 남아가지고.
남는
저도 지금 처음 봤어요.
자, 골렘 죽이고 끝내겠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있나? 놀랄 정도로 콜라가 남는군요.
바로 눌러.
아니 근데 민기 씨는 식사
바로 눌러버리기.
안 치우는
근데 욕한 거에 댓글이 많더라고요.
오늘은 싸움하자. 야, 최대한 뒤로 가게 막아야 되거든. 아, 무중력 좀 빼줘. 무중력 좀 빼줘.
가방 가져왔어? 가방 다 챙겼어?
예?
야, 또 가방에 또 뭐가 이렇게 막 초콜릿이랑 이거 뭐야? 이거 책이랑 아, 잠깐만, 물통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물통. 어제.
아, 왜 여기가 무슨 체크포인트야? 왜 여기만 계속
이것도 왜 어제 안 꺼내놨어?
죽어 죽으라고.
쓰레기통에. 저기 안에 있겠어? 물통 저거 꺼내놔야지. 엄마가 항상.
아, 수저통 꺼내야지.
그럼 빠이빠이.
안 꺼냈니? 야, 어제 수저통 안 꺼냈니?